여보세요?
예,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네.
선생님은 사는 데는 어디 사세요?
아, 저는 경기도 광주예요.
아, 경기도 광주.
네네.
예. 연세는 어떻게 되시는데요?
아, 저는 올해 59세라고 봐야죠. 60년, 59이요.
59살?
60. 그러니까 말띠니까 66년생이요.
아, 그래요. 뭐, 사별했어요? 이혼했어요?
저는 이혼했어요.
언제 이혼하셨어요?
이혼한 지는 오래됐어요. <laughs> 그래서 아들 하나 데리고 아들 공부시키고 이제 열심히 살면서 아들 뒷바라지만 하고 살았죠.
아, 예. 예. 자녀가 아들 하나예요?
예, 아들 하나인데 이제 대학교 가서 졸업하고 올해 이제 장가 또 갔고요.
예. 예.
<laughs> 그랬습니다.
아, 원래 장가를 보냈어요?
예, 보냈어요. 그리고
장가, 아들, 저기, 외아들 장가 보내고 나니까 되게 쓸쓸하시겠는데.
마음이 뭐라고 해야 될까요? <laughs>
그 이루 말할 수 없지, 뭐.
뭐 <laughs> 그냥
아들 하나 의지하고 살았는데.
그러게요. <laughs> 너무 이제 뭐 장가 안 간다고 할 때는 가라 가라 하다가 막상 가니까 되게 허전하기는 해요, 많이.
어, 어, 어.
<laughs>
선생님 말씨는 경상도 말씨가 약간 있는데,
솔직히 저는 이제 엄마 고향이 경상남도 거창이 엄마 고향이고요.
예.
아버지 고향은 경기도 이천인데요.
아,
근데 이제 엄마가 사실은 저는 이제 중국 하얼빈에서 태어났어요.
선생님은 중국 할빈에서,
예, 예.
뭐, 그러면 한국에 오신 지는 얼마나 됐어요?
<laughs> 30년 넘었죠. <laughs>
그건 뭐 한국인이나 마찬가지지 뭐. 한국 국적을 가지고 계시죠?
예, 그래, 예, 한국 국적 갖고 있죠.
예, 그러니까.
예.
음,
그래서 열심히 이제 아들 키우면서 뭐 열심히 일만 하고 옆도 안 돌아보고 아들 이제 열심히 키워서 장가 보내고 그 아들이 이제 저 인생이 살아가는 목표물이었던 것 같아요.
예,
어떻게 보면.
예.
그러다가 이제 장가 가고 나니 이래 허전할 수가. <laughs>
아니, 그 또 목표물을 하나 만들면 된다.
근데 거기
남자를 하나 만들면 되지 뭐.
남자 만들면 되는데 솔직히 저는 뭐 그래야 남자가 또 이렇게 너무 뭐라고 해야지.
음,
그래서 남자를 못 만났을 수도 있어요. 사실은 소개해주는 사람들도 많았지만 이제 조금
음,
경제적 여유가 안 되면 또 내가 또 같이 부담을 해야 되는 거는 또 기정사실이지만 힘든 거는 괜찮은데 이제 경제적으로 서로가 힘들면 부딪히는 부분이 있잖아요.
예, 예.
그런 부분,
아, 경제적으로 안 힘든 사람 만나면 되잖아.
그렇죠. <laughs>
예, 그럼 뭐 걱정을 하는데요?
그래서 선생님인데, 저는 사실 선생님 TV를 본지 얼마 안 됐어요.
예,
사실은 최근에 봤거든요.
예, 예.
우연하게. 그래서 이제 아는 산청에 제 아는 언니가 그게 이제 요양병원에 있는데 이 얘기를 굉장히 뭐 가끔씩 잘 하시더라고 저인데 야 뭐 한번 너도 해봐.
어,
혼자 왜 그러고 있는지 이해를 못 하겠다고 저보고 자꾸 그 얘기를 해서 아이고 그래 좋은 사람들이 다 누군가의 뭐 좋은 사람 만나서 잘 살고 있겠지 설마 나 <laughs> 저랑 맞겠어 이랬는데 우연하게 이제 그걸 사이트를 보내주더라고요.
그래.
유튜브에 나오는 거를.
아, 산청에 있는 언니가.
예예. 그래서 보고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계속 이제 보니까 몇 년 전부터 많이 올렸었더라고요, 선생님이.
어, 예,
예, 그래서 보다 보니까 아, 그래도 괜찮은 사람들도 많이 나오고 사실은 뭐 다 100%가 자기 오픈하고만 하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뭐 다는 못 믿어도 뭐 70% 뭐 정도는 그래도 자기 일부를 진실되게 얘기하는 사람이 많지 않을까 사실은 제 마음 믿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솔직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나도 솔직히 이해가 안 된다, 선생님.
<laughs>
좋은 사람 만나가지고 살면 되는데 왜 그래 혼자 사는지.
왜요?
그 언니처럼 나도 이해가 안 되네.
예, 왜냐면 제가 이제 뭐라고 해야 되나 처음에 이제 이혼하면서 남자인데 조금 이제 살면서 애 아빠인데 너무 이제 배신감도 느낀다 해야 되나 뭐라고 해야 되나.
어, 예,
왜냐면 제가 한국에 이혼하기 전에 한국 와서 아들 공부시키고 그때 당시만 하도 이제 중국이 좀 지금마다 못 살았잖아요.
예, 예.
어려우니까 한국에 돈 벌러 왔는데 아빠가 다른 여자하고 바람이 나서 어,
그러면 중국 있을 때 중국 남자하고 결혼하셨네요.
그렇죠.
그런데 한국에 나와서 돈 벌고 있는데 남자가 다른 여자하고 바람이 났다 이 말이잖아요.
그러죠. <laughs>
그런 거는 선생님 흔히 있을 수 있으니까 <laughs> 너무 그렇게 마음 아파하지 마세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는 사실 제가 이혼 서류에 도장도 찍어보지 못하고 그냥 혼자 돼버린 거예요. 남편이 그 여자하고 살기 위해서 혼자 이혼 서류를 해갖고 이혼을 했더라고요.
예, 예, 예.
서류가 다 되어 있는 상태에서 저는 모르고 몇 년 있다가 이제 그 상태를 알고 되게 이제 배신감도 느끼고.
그런데 중국에는 본인 모르게 이혼도 가능한가 봐요.
예전에는 가능했어요. 지금은, 예, 예전에는 그게 가능했어요.
아, 지금은 아니지만, 그래. 그럼 선생님, 어떤 남자를 만나고 싶은지 한번 얘기해 보세요.
예. 저요.
예,
<laughs> 저는 사실 그래, 경제 능력이 그래도 저도 와서 열심히 살아서 뭐 저 혼자는 먹고는 살 수 있지만 그래도 남자를 만난다면 첫째, 제일 보는 것이 건강해야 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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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강해야 되고, 그 다음에,
예, 그다음에는 자기 관리를 잘 하면서 또 경제 능력이 있는 남자.
예, 또,
<laughs> 그리고 뭐 이래 뭐 저는 운동을 좋아해요, 좀.
선생님 키는 얼마 정도 돼요?
저는 키가 큰 편이에요. <laughs> 165입니다.
몸무게는요?
65kg요.
아, 체격이 좋으신데,
예. <laughs>
아, 그러면 선생님보다는 키가 조금 더 커야 되겠네, 남자가.
예, 저보다는 조금 더 컸으면 좋겠고, 저 보기보다 이렇게 뭐 뚱뚱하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예.
딱 보기가 여자 몸무게로는, 예, 딱 표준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예, 원래 그, 여기, 우리 동양에는 약간 통통한 여자가 미인상인데,
<laughs>
지금 이제 그, 뭐, 서양 이 기준이 좀 들어와가지고 그렇게 됐는데, 어쨌든 선생님, 그러면은 선생님보다 키가 조금 더 커야 되고, 경제력이 조금 있어야 되고, 나이는,
네네. 예. 나이는 저보다, 저는 뭐 저보다 한두 살 어린 것도 괜찮겠지만, 위로가, 저보다 위로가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뭐, 크게 신경은 안 쓰시는 것 같네, 보니까.
네, 나이는 크게 신경 안 써요.
어,
왜냐면, 뭐 건강하고 잘, 대화가 잘 되면, 뭐 나이는 솔직히 뭐 크게 문제 삼지는 않아요, 저는.
예.
오히려 좀,
선생님은 지금까지 어떤 일을 하고 사셨어요?
저는 예전에는 이제 처음에 왔을 때는 좀, 뭐 식당 일 이런 걸 하다가 다시 이제 공부를 해갖고 회사에 취직해갖고 한 곳에서만 16년 동안 근무하고 있습니다.
예, 예. 지금도 근무하고 있어요?
예, 예, 지금도 근무하고 있어요.
아, 경기도 광주에서 그러면 일을 하고 계시네요.
예, 예, 맞습니다. <laughs> 예, 처음에 왔을 때는 서울에 살다가
아, 그래. 예,
이제 경기도 광주로 이사 와서 여기서 정착을 한 거예요. 집을 사서.
아, 그래. 잘하셨네. 그 집도 하나, 그러면 경기도 광주에 집도 하나 샀어요.
예, 예, 뭐, <laughs> 집 하나 샀습니다. <laughs>
아이고, 그 열심히 하셨네, 보니까.
예, 여기 뭐, 아, 빌란데, 여기,
아이고, 필요하면은 됐지, 뭐.
예, 빌란데, 그래도 뭐 평수가 한 32평 정도 되니까,
어, 아이고, 참. 저보다 더 좋은 집에 사는데, 나는 여기 15평에 사는데, <laughs> 허름한 아파트. 내보다 부자구만은 보니까.
예, 뭐, 아들 이제 혼자 벌으니까 여자가 버는 게 한계가 있잖아요.
어,
그러니까 뭐, 아들 거의 3살 때부터 혼자 키웠으니까 30년 넘게 혼자 키워서 대학 보내고 뭐 장가 보내고 다 하고 나니까 이제 혼자다 보니까 아들 장가 가고 나니까 그렇게 쓸쓸할 줄 몰랐어요, <laughs> 솔직히.
예. 아, 그래. 아이고, 참. 아들을 진짜 이렇게, 버팀목 삼아서 이렇게, 어, 잘 키우고 이렇게 저기 믿고 의지하고 살았는데, 장가가고 나니까, 이제 뭔가 하나 저기 이런 듯한 그런 느낌이 든다. 이 말씀이잖아요. 그죠?
예, 맞아요.
제 생각에는 선생님, 남자 한 번 만나면은 아들은 또 까맣게 있고, 옆에 있는 사람 또 챙기고 또 똑같은 그런 마음으로 사실 것 같는데.
왜냐면 예. 아, 저는 이제 워낙 이제 음식하는 것도 좋아하고 또 그런 걸 좋아해요.
예,
뭐 가꾸는 걸 또 좋아해요.
어,
꽃도 좋아하고 꽃을 굉장히 좋아해요.
예, 어,
그래서 저희 집에는 집 안에 또 화초가 굉장히 많고 이제 뭐 물고기 또 키우고 이제 아들이 그냥 신랑도 되고 아들도 되고 벗도 되고 아들 데리고 그래 여행을 다니는 걸 좋아하니까 아들 데리고 방방곡곡 안 다닌 데가 없어요.
어, 어, 어.
<laughs>
아, 그래. 이제 뭐 또 한 분 생기면 같이 다니시면 되겠다. 선생님, 그 제가 좋은 분 찾아가지고 소개해 드릴게요.
네네. 예. 예, 감사합니다. <laughs>